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은 세 가지를 아주 단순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목을 따라 볼까요? 문제를 넘어설 때 주님의 손을 경험케 됩니다.
문제를 넘어설 때 주님의 손을 경험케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건 어쩌면 뒤집어 봐도 똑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손을 경험하게 되면 문제를 넘어서게 된다는 겁니다.
아멘.
자, 문제를 넘어서면 주님의 손을 경험하게 된다. 또 주님의 손을 경험케 되면 문제를 넘어서게 된다. 이것은요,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동전의 양면은요, 뒤집어 보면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똑같은 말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넘어서면, 그것을 넘어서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면, 그러면 주님의 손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주님의 손을 경험하겠다고 마음을 정하시고 기도하기 시작한 지금 이 순간 주님은 여러분의 문제를 넘어서게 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오늘 본문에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십구 절 보면 첫 번째로 그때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때. 자, 이때가 언제냐 하면 스데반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의 말씀을 보기 위해서는요, 제가 혹시 오늘 말씀이 좀 빨라진 듯 싶으면, 아, 이게 너무 피곤한 분이 계셔서 목사님 말씀 빨리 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저에게는 의무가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말씀에 집중하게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그때라는 이 표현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보기 위해서는요, 칠 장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칠 장에 보면 누구로 인한 환난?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걸 우리가 주목해 주셔 보셔야 되는데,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죽어요. 쉽게 얘기하면 교회에 와서 돌에 맞아서 죽어요. 그 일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다 기독교인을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크리스찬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다 흩어집니다. 그게 칠 장과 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죠. 근데 그 상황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큰 환난이라고 말해요. 큰 환난. 뭐 적당한 환난이 아니라 큰 환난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환난의 때에 흩어진 자들이 뭐 했다고 나와 있어요? 맨 마지막 절에 보면 말씀을 전했다는 겁니다.
말씀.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의 주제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따라해 볼까요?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께 집중하라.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께 집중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문제의 때에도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 그들이 환난을 만나서 다 흩어졌거든요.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과 안디옥까지 이르러. 여러분, 우리가 안디옥을 굉장히 성경에서 자주 보니까 왠지 굉장히 친근하지만 이 안디옥은 원래 이방이잖아요. 그죠? 이 안디옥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했다. 즉 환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집중할 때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밤 여러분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면, 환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하나님께만 집중하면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제가 얼마 전에 신문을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미국에서 이제 예린 스토펠이라는 이 여인이 남편과 함께 아들, 아들 둘과 딸 이렇게 네 명이서, 그러니까 아들, 남편까지 다섯 명이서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총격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얼마 전에 여러분 우리 한국에서도 이번에 있었잖아요. 예비군 훈련을 사실은 받고 있는데 그 일이 있을 때 얼마나 큰 아픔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그 가족들을 생각해 보세요. 사실은 그냥 누가 생각했겠어요. 뭐 예를 들어 군대를 가면 우리는 기도 열심히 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정말 우리는요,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 걸 멈추지 말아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군대 간 친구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하지만 예비군 가서야 훈련 받다가 사고 날까 누구도 상상하지도 않았던 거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그 총기 사고로 인해서 두 명이 죽고 지금 한 명이 더 중태해서 사망한다는 얘기를 듣는데요. 얼마 전 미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총을 난사했는데요. 그냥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총을 쏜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미워하는 사람 누굴 죽이겠다가 아니라 이번에 예비군 사건처럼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향해서 총을 쏜 겁니다. 근데 이 엄마가 총을 복부에 한 군데 맞고요, 허벅지 한 군데 맞고 세 군데를 맞은 겁니다. 총을 세 군데를 맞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엄마가 어떻게 행동을 했냐면요, 이 에르자라는 이 아들과 또 벨라라는 이 딸, 일곱 살짜리 다섯 살짜리 이 딸을요, 총상을 세 군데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을 다리 밑으로 밀어냈어요. 안전한 곳으로 이 아이들을 옮긴 후에 그리고 중태에 빠져 있어요, 지금. 근데 그걸 보면서 그 담당 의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어머니의 집중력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총을 세 방을 맞은 거거든요. 복부를 관통하고 허벅지를 관통하고 총을 세 방을 맞았음에도 아이들을 살려야겠다는 그 일념으로 그 아이들을, 그 두 아이들을 밀어낸 거예요. 물론 첫째는 우리가 슬프게도 그 자리에서 즉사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 기독교인들, 특별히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특별히 찬양팀 리더, 교사들, 전도사님, 목회자, 이런 사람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할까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하냐면요, 우리가 아비의 심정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께 집중할 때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 엄마는요, 이 아이를 살려야겠다는 일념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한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전도사님에게 들었던, 저희 어렸을 때 그 리더스 다이제스트라는 잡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잡지 내용을 아직도 잊지를 못해요. 벌써 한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은 된 것 같은데, 그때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 트랙터 있잖아요. 트랙터. 이게 얼마나 무겁습니까? 일반 성인 남자들도 네 명, 다섯 명에도 못 드는데요. 이 트랙터가 아이를 덮친 거예요. 근데 거기 어떤 내용이냐면 이 엄마가 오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는 이 엄마가 이 트랙터를 들어서 이 아이를 살려낸 거예요.
어렸을 때 그 얘기를 듣는데요. 아주 오래전이지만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에게 그 잡지를 갖고 오면서 얘들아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아니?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때 제가 받았던 그 감동과 또 그 생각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러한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의 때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겁니다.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이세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도 못하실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누가 자기의 아들을 대신해서 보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 아이가 아파요. 아이가 많이 아픈데 그 아이가 많이 아픈데 그 옆에 있는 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 힘들지 이러면서 차라리 차라리 자네가 아프면 괜찮을 텐데 자네가 아프면 괜찮을 텐데 아이가 아프면 견딜 수 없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행동하셨냐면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보내신 거예요. 그렇다면 그 마음이 어떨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환난의 때에도 말씀을 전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하나님은 놀랍고 위대한 역사를 이룬 것처럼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환난을 넘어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내 생각과 판단을 넘어서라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나의 생각을 넘어서라.
나의 생각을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멘. 여러분, 그전에는 뭐라고 말했어요? 십구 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죠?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왜냐하면 이들이 생각할 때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이십 절을 보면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즉 이 사람들이 누구에게 전했냐면 헬라인에게도 전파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오월 십칠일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전도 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해볼까요? 전도는 명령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실패가 있어요, 없어요? 실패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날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너희가 복음을 전할 때 누군가가 뿌린 것을 너희가 거두는 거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전도는요 결코 실패가 없어요. 이번 주에 우리가 전도를 하러 나갔는데 전도가 한 명도 되지 않아요. 그러나 누군가에게 뿌려졌을 거고 비록 우리는 거두지 못했지만 또 다른 누군가가 거두게 된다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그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 사람들은 어떤 생각들을 가졌냐 하면 그 당시에 이방인에게는 복음을 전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는 겁니다. 즉 나의 생각과 판단을 넘어섰다라는 것이죠. 오늘 제가 오고 있는데 아주 신기한 장면을 하나를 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다음에 저희가 교회를 이제 교회가 성장을 하게 되면요, 그 교회 이름 있잖아요. 교회 이름. 교회 이름으로 정류장이 세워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제가 오는데 세연교회 앞에는 세연교회 앞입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번 정류장은 세연교회 앞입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주 신기한 걸 봤는데 뭐냐면 여학생 두 명이 딱 버스를 탔는데 여학생 두 명이 완전 중이병의 전형이에요. 누가 봐도 중이에요. 중이에요. 중이. 왜냐하면 화장을 얼마나 진하게 했는지요. 딱 봐도 중학생인데 화장을 너무 진하게 한 거예요. 그리고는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제 옆에 앉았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옆자리도 비었고 저쪽에 두 자리가 이렇게 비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 옆에도 한 자리가 비었고 또 옆에 두 자리 중에도 한 자리가 비어서 얘네 둘이 저쪽에 한 명, 제 옆에 하필 앉은 거예요. 또 제 옆에 앉았으니까 또 이렇게 앉으면 여학생들이 어떻게 앉아요? 원래?
다리 꼬고.
다리 꼬고 앉죠. 다리 꼬거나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오므리는데 얘는 다리를 쫙 벌리고 앉았어요. 그래서 제가 다리를 쭉 오므리고 이렇게 구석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앉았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정말로요. 그래서 이렇게 딱, 왜냐면 얘가 너무 이렇게 하니까 이게 좀 약간 그렇더라고요. 이 여학생과 막 이 제가 옷이 막 자꾸 닫고 막 이러니까 제가 자꾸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위축이 되는데 이 여학생이 입이 아주 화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 있는데 물론 제가 막 무섭게 생기지 않았지만 그래도 남자가 옆에 있으면 조금 약간 조심을 하는데 이런 C 막 이러면서 막 뭐 C 뭐 A 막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쪽에 앉아 계시던 분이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 됐다. 이 여학생이 절리 가겠구나. 근데 끝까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옆에 앉아서 계속 둘이 이제 막 욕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세연교회 앞을 딱 오는데 제 옆에 앉았던 이 여학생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번 역은 세연교회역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야, 우리 교회나 가볼까? 어, 제가 정말 큰 충격을 받았어요. 세연교회에서 교회 뭐 이름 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걸 딱 보면서 야, 이렇게 교회 앞을 지나가는데 우리 교회나 다녀볼까? 딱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듣는 겁니다. 근데 이 한 친구가 뭐라고 말하냐면 그래, 좋을 것 같아. 둘 다 넌크리스천인 거예요. 좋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면서 얘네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왠지 교회를 가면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제가 누구예요? 목사잖아요.
네. 근데 전도를 딱 하려고 했더니, 했더니 얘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본인이 뭐 아는 교회가 있는데 너 한번 가볼래? 여러분, 우리 교회만 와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내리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고 그 교회로 잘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제 판단은 뭐였는지 아시죠? 어, 무서운 언니들이다. 그래서 생각했는데 새연교역 앞입니다는 그 한마디에 요 두 아이들이요, 정말 영화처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만약에 우리 교회 전도지가 아니라 우리 교회 전도지가 아니라 사영리 전도가 있었으면 이 아이들에게 그걸 참 줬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늘 그걸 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실은 그 연애 일이 있어서 급하게 나가느냐고 의상도 뭐 양복이 아니었을 뿐더러 그걸 가지고 나가지 못했어요. 오늘 제가 크게 깨달은 것은 뭐냐면 내 판단과 생각은 다른 거구나. 새연교회 앞을 지나갈 때마다 어떤 사람은 아이 뭐하러 돈 내고 그걸 써나. 오늘 저는 정말 너무 크게 놀랐습니다. 아, 교회 이름 때문에 이 두 친구들이 그 복음에 대한 얘기가 시작되고 한 친구도 어, 그러게 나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의미 있는 삶이 시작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갑자기 또 다른 내가 아는 교회가 있는데 아는 다니는 누나, 어, 누나가 있는데 나한테 늘 교회 오라고 얘기하는데까지 제가 듣고 이제 내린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주 예수를 전파할 때 판단을 넘어설 때 놀라운 일이 나타난 겁니다. 이제 내일과 모레 딱 이틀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전도에 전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누군가 하겠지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해야 합니다. 누군가 하겠지가 아니라 우리가 나가서 전해야 합니다. 못 올 수도 있어요. 이번에도 우리 전도사님이 어저께죠? 그저께인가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전도 대상자를 주소를 이렇게 적어서 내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는 교회 이름으로 초청장을 보내는 겁니다. 그 초청장을 받고 그분이 온다 안 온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계시니까 계속 뿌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판단으로 이거 보내서 오겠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걸 벗고 보시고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 이번에 전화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하지 않은 분이 있으세요? 내일은 꼭 하십시오. 여러분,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교회에 왔을 때, 그 사람이 교회에 왔을 때 만약 한 영혼이 변화될 수 있다면 놀랍고 위대한 일이 시작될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금요 성령 집회가 시작되려고 했을 때 이제 이수연 장로님과 함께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강훈 집사님 비롯한 우리 기획위원들 몇 분과 함께 그 얘기를 할 때 이 금요 성령 집회 사실 하기가 시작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찬양팀도 사실은 주일만으로 하는 것도 어렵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었는데 그 헌신했던 찬양팀으로 헌신하고 또 함께 기도로 헌신했던 장로님을 비롯한 소수의 사람들 때문에 지금 이 금요 성령 집회가 날마다 날마다 진행되어지고 있고 또 성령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만약 그때 우리가 판단할 때 아, 지금 아직 어렵죠. 지금 우리 전교인이 주일날 나오는 것도 중고등부 애들 빼면 스무 명도 안 되는데 중고등부까지 스무 명인데 성령 집회하면 나오겠습니까? 라는 이야기가 있었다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넘어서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판단하지 마십시오. 제가 분명하게 단언하건대 여러분의 미래는 놀라운 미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목사이기 때문에 확신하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그러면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당신의 인생은 정해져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내 판단과 생각으로 나의 문제를 함부로 단언하지 마시고 함부로 단정짓지 마십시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가리키는 아이들에게 함부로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넌 안 돼 라는 말만큼 나쁜 말이 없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 너는 잘 될 거야.
넌 잘 될 거야.
여러분, 크게 한번 아멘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미래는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전사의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오늘 제목과 같은 건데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주의 손이 함께 하시면
주의 손이 함께 하시면
문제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주의 손이 누구와 함께함에? 자, 바꿔보는 겁니다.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심에. 함께 해볼까요? 시작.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심에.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냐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뿐이거든요. 오늘 이십 절을 보면 헬라인에게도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몇 사람이, 즉 소수의 사람이 시작했는데 이십일 절의 결론은 뭐라고 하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요, 현실에 만족하면 다른 선수와 같은 선수가 된다라고 말했던 어떤 운동선수의 글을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바꾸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요, 판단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기준을 정해주잖아요. 우리는 이만큼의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들은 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었는데 소수의 사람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자 그러자 수많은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대를 뛰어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 소수의 사람을 우리 가운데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시대는 이제 이 시대는 희망이 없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합니다. 한번 따라해볼까요? 이 시대는 분명한 희망이 있습니다.
이 시대는 분명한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붙잡은 이상 우리에게는 분명한 희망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문제를 넘어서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한번 다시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환난으로 인하여 흩어진 그들이 문제를 넘어설 때 주님의 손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을 경험했기 때문에 문제를 넘어선 것도 물론 맞지만 환난으로 인해 흩어진 그 소수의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때 주님의 손을 경험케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고 수많은 백성들이 주의 전으로 몰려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주님의 교회가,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크다 작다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손을 경험하기 위해 문제를 넘어서겠다는 다짐이 있는 이상, 우리가 금요 성령 집회가 물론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오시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처음에 소수의 사람들이 시작했기 때문에 이 모임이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일 년 후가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저는 정말 일 년 후가 기대되고요, 삼 년 후가 기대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좋은 교회, 물론 너무나도 좋은 교회이지요. 그러나 그 교회보다 우리가 꿈꿔야 되는 교회는 삼 년 후를 바라보고 오 년 후를 바라보고 십 년 후를 바라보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비록 지금 좋은 가정이라 하더라도 십 년에는 더욱 좋은 가정이 될 것이고, 여러분의 가문에 지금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십 년 후 그 문제는 사라지고 위대한 가문으로 바뀌어져 있는 여러분의 가문을 여러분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문들이 모여 위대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주님의 교회를 부흥시켜야 될 이유가 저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두 가지의 공동체를 주셨는데 그 공동체는 바로 첫째가 교회요, 두 번째가 가정입니다. 가정이 부흥할 때 그 가정이 모여 교회가 부흥하는 겁니다. 교회가 부흥할 때 어려운 가정들의 문제가 사라지고 다시 한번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선순환의 가정이요, 선순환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교회에서 날마다 힘들어하고 날마다 아파하고 혹은 교회에서 자꾸만 다툼이 일어납니다. 가정에서 다툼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그 다툼이 교회로까지 번집니다. 아닙니다. 이제 우리 교회의 그 놀라운 은혜가 가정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또한 가정에 나타나는 그 위대한 은혜가 교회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그 출발이 되시는 오늘 이십 절에는 몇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한번 찬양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찬양.